시애틀 총영사관에서 주관하고 코엠 TV가 주최한 제5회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9일 토요일 오전 11시 KOAM TV 공개홀에서 열렸습니다. 9살 학생부터 성인까지 5명이 출전한 한국어 말하기 대회는 어느 해보다 실력이 뛰어나게 향상된 것이 느껴졌습니다. 맹은규 학생은 바다에 버려진 쓰레기로 작품을 만드는 것을 보이며 자연 환경을 훼손하지 않는 우리들이 되도록 호소했으며, 입양하였지만 이제 자녀를 둔 부모로 친부모를 찾고 싶다고 용기를 낸 그레타 서만, 대사가 되어 한국을 하나로 통일시키겠다는 14세의 박주원 학생, 판문점에서 북한 쪽에 앉았던 조애나 리, 그리고 위안부의 실상을 알리겠다는 조수빈 학생이 심도 있게 한국의 역사에서 느끼는 자신의 감정과 미래 활동을 전했습니다. 김인순 수필가와 정병국 수필가, 고종재 코엠 사장이 심사를 하는 동안 Federal Way Children's Dream에서 유치원 학생들이 난타 공연과 강남스타일 율동을 보였으며 한국어로 노래도 따라해 한국어를 전파하는 귀여운 모습을 보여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